깊은 밤 홀로 남겨진 듯한 느낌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 속에 있어도 외롭고 누구와 대화를 나눠도 마음이 전해지지 않는 그런 고독감 말입니다. 세상에 나 혼자만 떨어져 있는 것 같고 아무도 나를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깊은 외로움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려 하거나 더 바쁘게 지내며 외로움을 잊으려 애씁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독은 내면의 보석을 발견하게 해주는 소중한 시간이다. 어느 날 아난다 존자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가끔 깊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이 넓은 세상에 저 혼자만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하늘의 달을 가리키시며 답하셨습니다. 아난다여, 저 달을 보아라. 달은 하늘에 홀로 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모든 별들과 함께 우주를 이루고 있다. 그리고 그 달빛은 지구의 모든 생명에게 고르게 비춰준다. 너도 그와 같다. 비록 혼자인 것 같아도 너는 이 우주의 일부이며 무수한 존재들과 연결되어 있다. 외로움의 본질을 이해합니다. 외로움은 분리되었다는 착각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들숨 하나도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며 내가 마시는 물 한 모금도 수많은 존재들의 은혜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숨쉬는 공기는 나무들이 만들어준 선물이고 당신이 딛고 선 땅은 무수한 생명들이 함께 만든 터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수행을 가르치셨습니다. 외로울 때는 이렇게 명상해 보아라. 지금 이 순간 나와 같이 외로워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 나의 외로움이 그들의 외로움과 만나 서로를 위로하고 있다. 우리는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땅 위에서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외로움이 연결감으로 바뀝니다.
외로움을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대신 외로움과 친구가 되어 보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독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만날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시선과 기대에 가려지지 않은 순수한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 외로운 시간은 자신과 깊이 대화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평소에 바쁘게 지내며 놓쳤던 내 마음의 진짜 소리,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들, 내 안에 숨어있던 지혜와 자비를 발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왜 사람은 외로움을 느끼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외로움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는 증거이다. 연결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기에 외로움도 느끼는 것이다. 그러니 외로움을 원망하지 말고 그 속에 숨어있는 사랑의 마음을 알아차려 보아라. 외로움은 당신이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외로울 때 할 수 있는 자애 명상이라는 부처님의 수행법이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염원해 보세요. 나 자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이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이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가족, 친구들을 떠올리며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는 모르는 사람들, 심지어 미워하는 사람들까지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이 수행을 하다 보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외로웠던 마음이 따뜻한 연결감으로 바뀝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동반자는 밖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가장 가까운 동반자는 바로 내 자신이다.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외로움을 극복하는 첫걸음입니다. 자신을 비난하고 비판하기보다는 자신을 이해하고 격려해 보세요. 마치 가장 좋은 친구에게 하듯이 자신에게도 따뜻하고 친절한 말을 건네보세요. 외로울 때 기억해야 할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순간들, 기쁨도 슬픔도 모두 당신만의 소중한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귀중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각자의 삶은 우주의 단 하나뿐인 보석이다. 그 보석의 가치를 깨닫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다. 때로는 외로움이 선물이 되기도 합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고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순수하게 나 자신만을 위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홀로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그 고독한 순간이 인류 전체에게 큰 가르침이 된 것처럼 당신의 외로운 시간도 분명 의미 있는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는 자연을 바라보세요. 나무들을 보십시오. 나무는 다른 나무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뿌리 아래에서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땅속 깊은 곳에서 물과 영양분을 나누며 서로를 돕고 있습니다. 별들을 보십시오. 수억 광년 떨어져 있는 별들이지만 같은 우주 법칙 아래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그 빛은 시공간을 초월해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닿아 있습니다. 바다를 보십시오. 바다의 물방울 하나하나는 작지만 모두 합쳐져 거대한 바다를 이룹니다. 당신도 인류라는 큰 바다의 소중한 한 방울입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강가를 걸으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저 강물을 보아라. 위에서 보면 하나의 강이지만 물방울 하나하나는 모두 다른 여행을 하고 있다. 어떤 물방울은 산에서 출발했고 어떤 물방울은 구름에서 왔다. 하지만 모두 같은 바다를 향해 흘러간다. 사람의 삶도 그와 같다. 각자 다른 곳에서 출발하여 다른 길을 걷지만 결국 모두 같은 평화를 향해 나아간다. 그러니 혼자라고 느끼지 말라. 너는 이 거대한 흐름의 일부이다. 외로울 때 할 수 있는 또 다른 수행이 있습니다. 감사 명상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삶에 함께했던 모든 존재들을 떠올려 보세요. 가족, 친구, 선생님, 심지어 길에서 마주친 이름 모를 사람들까지 그들 모두가 당신의 삶에 크고 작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당신을 지금의 모습으로 만드는데 함께 참여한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외로움보다는 감사함이 마음을 채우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일수록 다른 존재들을 위해 기도하라. 자신의 외로움을 위로받으려 하기보다 다른 존재들의 행복을 빌어주어라. 이상하게도 남을 위해 기도할 때 자신의 외로움이 사라집니다. 마음이 다른 존재들과 연결되면서 분리감이 사랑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세요. 외로움은 당신이 혼자라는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사랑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다는 증거입니다. 외로움을 느끼는 순간 이 세상 어딘가에서 당신과 같은 마음으로 밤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곳, 그곳에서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홀로 서 있는 나무가 가장 튼튼하다. 바람에 의지하지 않고도 우뚝 서며 자신만의 그늘을 만들어 지나가는 모든 존재들에게 쉼을 준다. 당신의 외로움이 이제는 고독한 힘이 되어 언젠가 다른 외로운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밤이 당신에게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빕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당신과 함께하며 당신이 결코 혼자가 아님을 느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